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당이 23입니다. 오늘은 투사 n s 4 d 젤4륜 모던 가성비 중고차 보안 최적가 최대한 절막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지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현대 투사 NS44륜 모던 2022년 2021년 12월이고요. 경유 오토 흰색의 42,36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키로수는 42,000km고요. 핸들. 자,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버튼식 내비, 버튼식 변속기고요. 무선 아이패스. 네. 좌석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전동 여비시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휴가 타는 상태입니다. 자이렇게 해서 현대 NX4륜의 모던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100%신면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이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가입 차량 매입 저시용자이 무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메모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12로 수입차 싸게 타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리키도 현대투사 NS4 4 r 모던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42,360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투사 NS4DJ 모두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 국산차수이차 은신모델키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싼 4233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2 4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스위차 싸게 사기 2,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투싼 NS4 4륜 모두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